우리공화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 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을 지켜봐 주십시오. 4.15 총선 결과에 대해 국민의 뜻을 겸허하게 엄중하게 받아들입니다. 1%가 되지 못하는 지지를 받은 우리공화당입니다. 엄밀하게 비례대표 우리공화당 지지율은 0.74%였고 20만 8,719명의 유권자들께서 우리공화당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른바 거대 양당 체제 하에서 군소정당이라고 지칭되는 우리공화당 역시 국민 다수의 선택을 받기에는 역부족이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공화당이 견지해온 가치와 신념은 계속해서 우리공화당을 지탱시킬 것이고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미동맹 강화를 통해 김정은 regime change, 결국에는 자유민주주의 통일 대한민국을 이루기까지 우리공화당은 전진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 사회주의 전체주의로 치닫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수호하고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정신을 계승하려는 우리 공화당의 의지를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우리 공화당이 국민의 곁에 다가가 국민의 목소리를 듣는 부분에서 부족했다는 통렬한 반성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한민국을 대한민국 되게 하는 우파 가치정당, 국민의 곁에서 국민 손을 잡아주는 희망정당, 국민 마음을 헤아려주는 정책으로 국민의 신뢰를 받는 정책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같지만 달라지고 도약할 우리 공화당을 지켜봐 주십시오. 2020년 4월 21일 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공화당 사랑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참 오래간만에 뵙는 셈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투쟁하고 매일같이 총선이라는 그 큰 일을 치르면서 자꾸 보다가 <laughs> 이제 총선의 결과를 놓고 많은 분들께서 아파도 하시고 눈물도 흘리시고 또 원망도 하시고 뭐 여러 감정을 느끼고 계시고 지금도 추스러지지 않아서 힘들어 하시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모두가 힘들 때 그리고 바닥을 쳤을 때 그때 바로 희망을 품을 수 있는 힘, 그리고 그렇게 어렵고 아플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 그게 진짜 힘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지금 그런 힘, 그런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통렬하게 반성하면서 다시 일어나는 힘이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의 수석 대변인으로서 큰 책임과 그리고 큰 부족한 점이 있었겠다 이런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공화당은 우리가 틀렸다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무엇이 국민에게 다가가는데 어려움이 있었는가 그 부분을 반성하면서 다시 뛰어야 하고 다시 싸워야 하는 게 우리에게 주어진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긴 말보다는 여러분들께 죄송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서로 잡은 손을 놓지 않을 수 있었으면 한다. 이런 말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